기나긴 시간 끝에 존박과 강승윤이 도착한 곳은 바로 한적한 카페. 그리고 커피향과 함께 의문의 남자.
점원이 한 분 오시더라고요.
이때 등장한 카페 점원.
아, 손님 그래 보니까 어!
아, 안녕하세요.
아, 이 사람은 브라운 아이즈의 윤건이다.
어, 되게 반갑다.
뛰어난 작곡 실력과 함께 비오는 압구정같이 감성 어린 작사를 만들어내는 천재 뮤지션.
일단 뭐 먹고 시작하자.
카라멜 마키아토.
직접 존과 승윤을 위해 커피를 만들어주는 윤건. 그리고 시작된 작사 이야기.
오늘 미션 들었을 때 이게 쉽지만은 않겠구나. 왜냐면은 승윤이 락 보컬이고 존박은 한국말 가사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.
한글 단어 같은 거나 표현은 초딩 레벨이거든요.
얘네들은 얼굴이 되니까 솔직한 마음만 담아도 여심을 잡을 수 있는 거지.
여심이란 말에 갑자기 화색이 도는 강승윤. 누굴 생각하는 거니?
집 앞에 단골 이비인후과를 갔다? 제인이랑 은비를 봤어.
오!
얘기 안 해줬어?
에이, 이게 사인 받, 받은 거.
어. 그러니까 결국 여섯 명 중에 네 명을 본 셈인데 직접 가려고요. 나머지 두 친구도 보고 싶고. 좋은 무대라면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꼭 한번 해보고 싶은 소름. 제인이?
녹실.
저는 주로 제 경험.
승윤이는 곡 쓰잖아.
삼 차 예선 당시 자작곡을 선보였던 강승윤.
앞으로 이제 잘할 거고 행복하고 좋은 날만 이제 있을 거니까 조금만 더 참고 이제 같이 열심히 삽시다. 사랑합니다. 어머니.
어느새 어머니 생각에 눈물이 흐르는 외아들 강승윤.
아무튼 나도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좋은 무대 보여주길 바래.
따뜻한 싱어송라이터 윤건과 함께 멋진 작품을 기약해보리라.